간이 안 좋아져서 피부에 반점이 생겨요. 그리고 간이 안 좋으면 아토피도 안 나와요. 그래서 제가 아토피나 피부 질환 있을 때 가장 먼저 회복돼야 될 장기 간으로 봐요. 왜냐하면요, 간이 건강하면 몸에서 만들어진 히스타민이라는 게 있어요. 그것을 간이 다 사용하고 나면 그것을 다 해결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걸 해결을 못하니까 히스타민이 돌아다니면서 계속 가려움을 여기서 유발하고 저기서 유발하는 거예요. 되게 단순합니다. 그래서 간이 건강해야 되는데, 이 호르몬 대사 같은 경우는 각종 장기에서 생성되는 호르몬을 분해하는 기능이 있어요. 간에서요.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만성 간염이라든지 간경변증에서 혹은 또 성호르몬이라든지 이런 것을 다 예방해요. 특히 여성에게는 에스트로겐이라든지 남성에게는 테스토스테론이라는 이런 호르몬들을, 이것이 저하되는 것을 막거나 과한 것을 막아줘요. 그러면 간이 건강하면 유방암도 막을 수 있고 전립선암도 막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진짜 자연치유예요. 이 원리를 알면요, 유방암이 있는 사람에게 우선 간을 치료하는 게 맞는 거예요. 간을. 그럼 간이 회복이 되잖아요. 그러면 유방암에 문제가 되는 호르몬 대사 반응이 해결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이 간을 망가뜨리는 게 또 장이에요. 장. 위장 말고 대장. 위장도 마찬가지지만 대장에서 우리가 고기를 먹잖아요. 그러면 그 암모니아 가스가 그 장내에 꽉 차버려요. 그럼 그 가스가 찬 것이 어디로 올라오냐면 간으로 올라와요. 그러니까 간 검사하면 간은 크게 검사해서 네 가지로 나와요. 그 중에 간에서 발견되는 암모니아 가스도 나와요. 암모니아 가스. 근데 그게 간 자체에서 만들어지지 않고요. 장에서 올라온 거예요. 이 간에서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해독을 하는데요. 신체 내에서 합성되거나 외부로부터 유입되는 각종 지용성 물질을 수용성으로 변화시켜요. 그래서 쓸개즙이나 소변을 통해서 배설하는 해독을 담당하고 살균 작용도 해요. 그런데 간을 살릴 수 있는 식품 하나를 추천해 드릴게요. 이거 되게 흔한 거예요. 아주 흔한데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꽃, 잎, 줄기, 뿌리 다 약용 효과가 있는 거예요. 너무나 흔해요. 민들레 맞아요. 민들레. 그러니까 여러분 민들레를요 나오면 하찮게 여기지 마시고 꼭 섭취하세요. 자, 이 민들레는 정말 흔한 식품인데 식이섬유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아주 흔하면서도 우리 간을 살릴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민들레인데, 이 민들레를 가급적 나올 때는 자주 매일 하루에 한 번씩 드셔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근데 우리 보통 눈의 충혈이나 인후통이나 장염 등에 뛰어난 풀이 바로 민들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뿌리채 캐가지고 잘 씻어가지고 생으로 반찬해서 드셔도 되고, 식사할 때 옆에 잎사귀를 몇 개 놓고 그냥 씹어 드셔도 돼요. 씹어 드셔도 되는데, 이른 봄에는 뿌리가 질기지가 않아요. 그래서 캐가지고 먹어도 되는데, 자, 주의할 것들이 있어요. 이 민들레를 드실 때. 민들레는요, 그 민들레 자체가 정화하는 풀이에요. 그 뿌리를 통해서 땅을 정화시켜요. 그래가지고 오염된 곳에 자라면 중금속을 그대로 빨아들여요. 그리고 또 농약이나 비료나 나쁜 것들 있잖아요. 거기에 빨아들여요. 그래서 민들레를 캐실 때는 깨끗한 곳에서 캐셔야 돼요. 근데 민들레를 먹어보니까 이 장에서요, 지혈이 되는 거예요. 혈변을 내는 분 지혈이 되고 피곤함이 사라지고, 그러니까 정말 영양제나 일반 거 먹을 필요가 사실은 없어요. 근데 이게 좋다고 해서 또 이것만 계속 먹는다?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냥 그때 좀 드시고요. 또 이렇게 바꿔 드시면 돼요. 민들레는 1년 내내 거의 겨울만 빼놓고 있으니까 봄이 되면서 이게 되게 강한 식품이에요. 그리고 번식이 잘 돼요. 그러다 보니까 민들레 한 몇 뿌리만 집 옆에 캐놔도 나중에 다 민들레가 엄청 많아져요. 그러니까 민들레는 어디 가도 쉽게 발견할 수 있으니까 <clears throat> 민들레를 잘 드시면 좋고요. 이게 이제 염증을 잡아줘요. 염증이 많을 때. 그리고 예로부터 황달을 내리는데 아주 좋은 식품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간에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실리마닌이라는 성분들이 들어있어요. 영양제 중에 실리마닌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거 드실 필요 없고 민들레만 잘 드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그 실리마닌 성분들이 간을 보호하고요. 손상된 간세포를 재생시켜요. 그리고 이 실리마린은 이 뿌리 줄기에 다 있어요. 이 뿌리 줄기. 그러니까 뿌리가 이제 억세가지고 못 먹을 때는 잎사귀만 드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황달에 좋은 것은 이 민들레 속에 콜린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 콜린 성분은 간에 축적되는 그 독소들을 억제를 해버려요. 그리고 담즙 분비를 촉진시켜서 소화를 잘 되게 만들어요. 그래서 흔히 보면 쓴나물이 식욕을 돋게 할까요? 단나물이 식욕을 돋게 할까요? 쓴 거 먹으면 이상하게 밥맛이 좋아지는 이유가 이 담즙을 분비를 시킨다고요. 활성화시켜요. 그러니까 음식을 먹었을 때 소화가 잘 되죠. 그 다음 염증에 좋아요. 왜냐하면 항균 소염을 할 수 있는 폴리페놀이라든지 아주 중요한 그 항산화 물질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폐렴이 있다든지 기관지염이 있다든지 인후염이 있다든지 편도선염이 있다든지 복막염이 있을 때 이 민들레를 지혜롭게 잘 드시면 염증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먹는 방법. 생으로 드셔도 돼요. 자, 그런데 위가 약하거나 너무 소화관이 약한 분들은 생으로 드시면 설사할 수 있잖아요. 데쳐 드시면 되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내가 정말 간을 좀 더 좋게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며칠 정도 즙으로 짜서 드시는 것도 괜찮은데 그냥 식사 드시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 그리고 내가 겨울에 좀 이거를 쓰고 싶어, 봄에 많으니까. 그럼 민들레를 뿌리채 해가지고 말려요. 씻어가지고 말려가지고 나중에 가루 만드셔서 드셔도 되고, 또 한 가지는 급냉시킬 수 있잖아요, 냉장고에. 그러면은 이거를 잘 씻어서 삶아가지고 얼려 놓으면 돼요. 꺼내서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드시면 겨울철에도 매일은 아니지만 최소한 일주일에 한 번씩, 열흘에 한 번씩 드셔도 좋고요. 그러나 진짜 효과는 바로 뜯어서 먹는 게 가장 효과가 좋아요. 민들레 뜯으면 그 진이 나오죠? 진 이렇게 입에다 대보셨어요? 그러면 쌉싸름하죠? 네, 그 민들레가 진짜 약초인 거예요. 가장 좋은 약초. 어쨌든 냉장고에 들어갔다 나오면 많은 것이 파괴돼요. 자, 간을 살리는 식품 민들레에 대해서 여러분 꼭 기억하셨다가 민들레가 나오면 좀씩 드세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민들레를 반찬으로도 드시고 하시면 그게 꼭 어떤 특별한 약이 아닌데도 몸을 치료하는 아주 놀라운 효능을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보고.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